네, 안녕하세요. 하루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비보이 패스터입니다. 저희는 댄슈입니다. 댄슈는 dance and shoes의 약자고요. 저희 댄서로서 신발이 빠질 수가 없죠.
그리고 신발이 좀 더러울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
그래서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바로 그
조던 11 Metallic gold입니다. 박스부터 한번 볼까요? 일반적인 그냥 조던 11의 low의 박스예요. 그리고 이름은 에어 조던 11 레트로 low라고 되어 있고요. 한번 열어서 볼까요? 속지는 23번으로 프린팅 되어 있어요.
조던 형님의 백 넘버죠.
이거는 2016년 10월 출시되었고요. 그 전 두 달 전에 아마 리오올림픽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리오 올림픽이요?
네.
예.
미국이 항상 거진 1위 하잖아요. 네, 금메달 맨날 따고 막 이러니까
예, 그렇죠. 올림픽은 육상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.
그냥 우리는 금메달이다 해서 나온 줄 알아요. 네.
아,
금메달 기념.
저희 나라도 언젠간 금메달을 많이 따는 날 오겠죠.
우리나라예요.
아, 우리나라죠.
네. <laughs>
<laughs>
신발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전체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.
네.
조금 뻣뻣한 느낌이 있어요.
딱딱하네요, 신발이 자체가.
네, 신발이 좀 딱딱해요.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에나멜로 전체 금색 gold 에나멜로 되어 있어요.
네, 금메달 따는 기념으로 만든.
네. 그리고 이거 가격은 한국 가격 20만 9천 원이고요.
오, 생각보다 안 비싸네요, 이거.
네, 그리고 미국의 발매 가격이 170달러.
아, 이거는 뭐 이게 줄 서서 사고 이런 건 없나요?
이거는 드로우는 딱히 하지 않았고요. 그냥 선착순 발매했어요.
아,
이거는 제 거는 아닌데 저도 이걸 구매했었거든요.
네.
이게 제가 그때는 조던이 좀 인기 있을 때라서 5만원 더 주고 사서 <laughs> 15만 9천원 주고 샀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네, 이걸 다시 팔았는데 저는 20만 9천원에 팔았거든요.
아, 뭐.
5만원이 날라간 거죠. 신발은 절대 슈테크가 될 수 없습니다.
<laughs>
네, 그리고 이 부분이 전체 에나멜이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어쩔 수 없이 걸어 다니잖아요.
네. 아,
그래서 여기 주름이 금방 가요.
주름이 간다는 거 항상.
이거
그럼 발을 피고 이렇게 걸어야 되겠죠?
네, 조던은 항상 이렇게
<laughs> 아장아장 아기처럼.
구름 위를 걷듯이 약간 그렇게 가시면 좋고요.
<laughs>
<laughs> 네, 구름 위를. 그리고 outsole 한번 볼게요.
네.
전체 클리어 솔로 되어 있어서요. 변색이 되게 심해요. 네.
예, 알고 있죠. 그런 신발들 많이 봐왔거든요.
다 변색된 거 여기 보시면은 변색된 게 나오실 거예요.
변색되는 걸.
네.
주영아 찾아줘.
<laughs> 그리고 중간 보시면 점프맨으로 되어 있고요.
<laughs> 점프맨.
그리고 옆에 보시면 카본.
카본이요?
아마 리얼 카본으로 알고 있어요.
근데 정확히 카본이 뭔지 몰라서.
여기 보시면 카본의 설명이 나오실 거예요.
주영아 찾아줘. <laughs>
그리고 뒤에 보시면 23번이 프린팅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점프맨이 자수로 되어 있어요.
아, 자수로 돼 있구나.
네. 그리고 인솔 보시면요. 네, gold 컬러로 되어 있어요. 점프맨이.
아, 그쵸. 근데 그러나 이 마크는 오래 신으면 사라질 거라는 거?
네, 아, 그렇죠. 프린팅이라서 금방 지워져요. 그리고 깔창은 뭐 그냥 조던 11의 깔창, 그냥 쿠션 없는. 사이즈는 저는 반업 정도 추천드립니다.
네, 저도 반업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은 조던 자체가 좀 작게 나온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가 250을 신거든요, 원래. 그러나 이 신발은 255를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shoelace가 좀 두꺼운 우동끈으로 되어 있고요.
아,
뭐 끈 묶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이게 가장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좀, 네, 널널하게 있는 게.
널널하게 매는 스타일.
그래서 정확한 사이즈로 착용하시는 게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사실 코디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서 gold 컬러로.
아, gold 컬러로 하세요?
네, 저는 검정 팬츠, 조거 팬츠 추천드리고 싶어요.
저는 여전히 그래도 이 신발을 보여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비싼 신발이어서 반바지, 그냥 청 반바지 입어도 이쁘지 않나 싶어요. 이거는
아, 그리고 이거 조던 11은 여자분들이 좀 신으면 네, 이쁜 것 같아요.
알고 있죠?
그리고 같은 컬러로 조던 5가 나왔었거든요. 네, 여기 보시면 Metallic gold 조던 5, 네, 사진 보이시죠?
아, 조던 5. 아, 두 개를 냈네요, 그러면은.
네, 출시일은 다 틀린데요. 컬러감은 거진 똑같은 것 같아요. 네, 제가 알기로 이게 먼저 더 나오고 그 다음 조던 5가 아마 나왔던 것 같아요.
인기가 많은 것부터.
아, 얘는 인기 없어요.
오히려요?
네, 얘도 인기 없고 조던 5도 인기 없어요.
11인데 왜 없을까? gold 색깔이어서 사람들이 부담스러워서 그런가요?
네, 그런가 봐요.
좀 저도 인기 있을 줄 알고 샀는데
이상한 게 gold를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하는데 사람들이 금은 좋아해요.
금은 돈이 되고 얘는 돈이 안 되잖아요.
네, 그쵸. 일제인수 못 벌어 이거 사고.
<laughs> 제가 이거 해서 5만원 네, 없어졌어요.
<laughs> 네.
아까 신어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이거는 제 사이즈긴 맞아요. 255. 근데 단점은 확실히 가죽으로 돼서 좀 딱딱해요. 그래서 발이 좀 아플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확실히 여기가 접힐까봐 불안해서 빡세게는 못 신겠어요. 이거 여기 좀 불편한 신발.
네, 저도 사실 조던은 편하진 않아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부분이 눌리는 게 좀 신경 쓰이고 확실히. 그리고 저는 265 사이즈 착용하거든요.
네.
반업해서. 근데 확실히 그렇게 편하진 않은 것 같고요. 코디하기도 너무, 너무 힘들고 신발도 너무 딱딱하고.
그래서 이거를 gold로 만들었을까요? 금메달 딸 때 불편하게 따라고.
이거 그냥 관상용으로 이렇게 놔둬도 좋을 것 같은데 신발은 착용하셔야 돼요.
신발은 꼭 신어야 된다는 거. 왜냐, 여기는 댄슈 인간이요.
오늘은 가위바위보를 안 하고 제가 이게 사이즈가 255라서 그냥 비보이 패스터가 오늘은.
예, 아쉽지만 가위바위보 게임 안 할 거고요. 그리고 지금 말해드릴 거는 오늘 이 촬영을 위해서 이 신발을 빌려주신 우리 민준씨, 저희의 프렌드죠. 오늘 이 신발을 신고 당신을 위해서 앞이 구겨질 때까지 푸덕을 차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박민준씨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 민준아!